안녕하세요, 모양돌이 박사입니다. 오늘은 콩돌이 밤돌이가 운영하는 너굴 상점의 미스테리에 대한 실험입니다. 그럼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바로 확인하러 가보실까요? 이렇게 나무를 흔들면 나뭇가지가 나옵니다. 벌이 나와버렸네요. 자, 이 나뭇가지를 상점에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뭇가지를 상점에 팔면 하나에 5벨에 팔 수 있습니다. 두 개를 팔면 10벨이 되겠죠? 나뭇가지를 두 개 겹쳐서 상점에 팔아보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똑같이 10벨에 팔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나뭇가지를 상점 앞에 있는 메이팜에다가 팔면 어떻게 될까요? 메이팜에 팔 때는 나뭇가지 하나에 4벨입니다. 두 개를 선택하면 8벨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두 개 겹쳐있는 나뭇가지도 8벨입니다. 왜 이렇게 간단한 수학 문제를 하고 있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너굴 상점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마을 회관으로 가서 상점의 미스테리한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우리에게 말을 걸면 섬 조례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섬 조례는 잡초가 많이 자라지 않는 아름다운 섬 조례로 설정되어 있어요. 그런데 이 조례를 부유한 섬 조례로 바꾸면 섬의 물가가 올라가고 상점에서 물건을 팔 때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. 조례를 바꾼 다음 상점으로 가서 나뭇가지를 팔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우리 섬의 물가가 올라갔어요. 똑같이 나뭇가지 하나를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5벨이었던 나뭇가지를 6벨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섬의 물가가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나뭇가지를 매입함에다 팔면 어떻게 될까요? 나뭇가지 하나에 4벨에 팔 수 있습니다. 두 개를 팔면 8벨이 되겠죠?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! 나뭇가지 두 개가 겹쳐진 걸 한꺼번에 팔면 8벨이 아니라 9벨이 됩니다. 하나씩 팔 때보다 두 개를 겹쳐서 파니까 가격이 비싸졌어요. 정말 미스테리하죠? 그럼 나뭇가지만 이렇게 되는 걸까요? 그래서 다른 아이템으로도 실험해봤습니다. 잡초도 하나씩 팔 때는 9벨, 두 개 팔 때는 18벨인데 두 개 겹쳐져 있는 잡초를 팔면 19벨이 됩니다. 정말 신기하네요. 너굴 상점의 미스테리한 비밀이었습니다. 참고로 부유한 섬조례 때 벨 교환권을 팔면 더 비싼 가격에 교환이 가능합니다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